마운틴 브레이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운틴 브레이커입니다. 오늘 제가 온 산은 여기는 경기도 양평에 있는 중원산입니다. 여기는 중원 계곡이 유명하고 그리고 중원 폭포가 유명합니다. 폭포가 좀 짧다고는 하는데 산행을 하고 와서 계곡에 한번 풍덩 빠져보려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중원산과 도일봉을 표시해 놓은 안내도입니다. 지금 이렇게 현위치예요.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거꾸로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돌아서 중원 폭포에서 한번 풍덩 한번 하고 그다음에 여기까지 내려올 거예요. 그럼 같이 함께 가보시죠. Let's go! 안내도가 있었던 곳으로 쭉 올라가시면 중원 폭포 쪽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저는 좀 내려갈 거예요. 이곳은 중원 계곡 주차장이고 주소 남겨 놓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매점도 있어요. 매점도 있어서 이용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주차장 그리고 저쪽에 화장실 다 있습니다. 저는 아까 올라왔었던 길로 해서 좀 내려가면 등산로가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한 50에서 100m 정도 내려오면 오른쪽으로 내려갔을 때 기준은 오른쪽으로 등산로가 있습니다. 이제 등산로 입구라고 되어 있는 곳이 중원 계곡 주차장에서 올라가는 길이고 저는 이쪽 길로 올라갈 겁니다. 중원산 2.35km 초반 등산로입니다. 여기는 그냥 숲길이네요. 경사도도 아주 무난한 그런 숲길입니다. 저는 오직 중원 계곡과 중원 폭포를 만끽하려고 이곳에 왔습니다. 오다 보니까 벌써 2km 밖에 안 남았어요. 제가 가는 길이 계곡길로 올라가시는 것보다는 최단 코스입니다. 요때 제가 추천드리는 산 가리왕산 그 이끼 계곡은 시원해요. 진짜 좋아요. 근데 산은 좀 힘들어요. 알고 가셔야 됩니다. 조금 올라오니까 이제 1.8km 정도 남았는데 급경사가 시작이 되네요. 확실히 짧은 코스라 급경사가 있습니다. 아이고, 아무것도 안 키고 올라왔네. 현재 시간 9시 4분. 와, 이 로프 있는 구간은 경사가 생산입니다. 생산.
오, 아주 이쁜 독버섯입니다. 이제 1km 정도 왔습니다. 정상 1.3km. 현재 시간 9시 15분. 보시다시피 주위에 풀이 없어요, 등산로에. 그래서 등산로 자체는 좁지만 아주 널널하게 갈 수 있습니다. 여름에 우거진 데 가면 좀 불편하잖아요. 여기는 등산하기 아주 깔끔합니다. 이정표도 잘 돼 있고요. 1.16km 남았습니다. 현재 시간 9시 26분. 지금 한 750m 정도 남은 지점이에요. 이곳은 뭐 다른 산도 똑같지만 이곳은 최단 코스이기 때문에 경사가 급하고 그리고 계속 오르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초보자분들은 조금 힘드실 수 있을 거예요. 시간 여유를 조금 갖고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1.74km 왔고 0.58km 남았습니다. 마지막 난관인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 9시 37분. 진짜 엄청난 급경사에 접어들었어요. 이런 이런 급경사 구간 통과했고 이제 240m 남았습니다. 조망점 지나면 이제 130m 남았습니다. 중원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중원산 800m. 현재 시간 9시 50분, 55분 정도 걸렸네요. 중원산 정상부입니다. 정상도 뭐 볼 게 없네요, 여긴. 제가 계곡과 폭포를 위해서 올라온 겁니다. 오늘의 양식은 돈코치장 라면.
오빠들 모시고 오느라고 고생했어. 단체 여기 혼자 찍어봐 단체.
여러분. 아,
빨리 여기서.
맛은 조금 밋밋합니다. 그래도 맛있어요. 위에가 오히려 추워요. 저는 이제 계곡으로, 폭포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내려가시는 길은 조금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좀 괜찮아요, 길이. 지금 제가 온 길은 지금 여기 앞에는 조금 낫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온 길은 어우, 돌이 엄청 뾰족하고 날카롭고, 그런데 지금 엄청 물기가 지금 바위 흙 가릴 거 없이 다 축축합니다. 그러니까 꼭 주의를 하고 내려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젖어 있는 곳에서는 나무 뿌리 절대 밟지 마세요. 나무 뿌리 밟으시다가 그냥 미끄러지십니다. 그거는 뭐 아무리 좋은 등산화라도 이길 수가 없어요. 뭔가 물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등산로 입구가 2.6km로 되어 있는데 중원폭포라고 표시가 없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려오시다 보면 이렇게 2.02km 남은 지점에서 보시면 <laughs> 등산로가 전혀 아닌 것 같은 그런 길이 나오니까 여기가 길이 맞습니다. 저기 있네. <laughs> 야, 이거 그러니까요, 여기 길이 길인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 혼자니까 주위에 사람이 없으니까 괜찮은데 떨어질 것 같습니다. 낙석. 여기에 산악회 리몬 있죠? 이쪽 길로 쏙 들어가시면 정글이 나오고 등산로가 나옵니다. 진짜 어이없는 표지판이 나왔어요. 2.2km가 남았다 그랬는데 2.85km래요. <laughs> 말도 안 돼. 여러분, 제가 항상 조심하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런 겁니다. 내려오다가 넘어졌어요. 손목이 아파요. 드디어 수량이 조금 풍부한 계곡길이 나오네요. 여기가 길인지 아닌지도 모르겠어요. 확실히 계곡길은 바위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길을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숯가마터라고 되어 있죠. 여기는 옛날에 참나무가 많아가지고 숯을 만들어내던 그런 데가 되게 많았었나 봅니다. 이쪽에도 숯가마터가 또 보이네요.
와, 이야, 우와, 수심이 엄청 깊어 보여요. 중원폭포 전경입니다. 우와, 야, 와, 저기 빠지고 싶었는데, 여기는 수영 금지예요. 물놀이 금지입니다. 와, 너무 이쁘다. 저기 바로 밑에가 중원계곡 주차장입니다. 근데 밑으로 갈수록, 그리고 주차장이랑 가까울수록 물놀이 포인트가 좋진 않네요. 제가 봐뒀던 폭포 위쪽에 있는 포인트까지 가서 알탕 아닌 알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하러 왔어요. 이거 중원계곡 폭포는 수심이 깊어서 물놀이를 금지시켜 놨습니다. 좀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규칙은 따라야 되는 거니까요. 너무 시원해 보인다. 저 지금 양말까지 다 젖어, 땀으로 젖어가지고 빨리 들어가고 싶습니다. 빨리. 여러분, 저는 아까 안내해드렸던 안내도까지 하산을 다 마쳤습니다. 일단 중원산은 등산 오신다 하면 딴 건 보지 마시고 중원 계곡과 중원폭포 이거를 만끽하러 오시기 바랍니다. 중원 계곡 정말 좋아요. 와, 저 처음 오는데 진짜 좋습니다. 진짜. 이 물놀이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목까지 오는 그런 포인트들도 있고, 그리고 작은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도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근데 물이 너무 차가워. <laughs> 물이 너무 차가워서 오래 못 놉니다. 애들 입술 다 파래질 거예요. 어른들도 마찬가지죠. 너무 좋습니다. 중원계곡. 여기 중원산은 제가 갔던 코스는 최단 코스라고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경사가 아주 가파릅니다. 하지만 등산로랑 그리고 이정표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제가 올라왔던 코스는 너무 깔끔합니다. 진짜 등산하기 너무 편해요. 근데 이제 하산길, 중원 계곡 쪽으로, 폭포 쪽으로 내려오는 그 길은 저는 한번 자빠졌습니다. 다 눅눅하고 그 다음에 바위도 엄청 날카롭고, 그래서 하산길로는 솔직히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차라리 등산길이 낫겠다. 예, 제가 갔던 등산 코스보다는 차라리 계곡 쪽으로 올라갔다가 제가 올라갔던 코스로 내려오시는 게 훨씬 수월하긴 할 겁니다. 하지만 이제 마지막에 계곡, 중원 계곡을 맛보시려면 제가 갔던 코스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려 하산길에 길을 찾기가 좀 어려워요. 계곡길이다 보니까 잘 보고 안전하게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음 산은 어디? 다음 산에서 봐요. 아, 계곡 진짜 좋아. 계곡 진짜 좋아요.